저희가 이렇게 처음 뵙게 됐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주특기가 있다고 하셨어요.
네. <laughs> 이거 다시 하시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제 저희가 이렇게 처음 뵙게 됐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주특기가 있다고 해서 제가 어렵게 찾아왔어요.
네. 네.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일단 감사하고 선생님께서는 이제 밤에 잊을 수 없는 남자의 관상이 100% 이제 맞다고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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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내가 이거를 친구들한테 다 알려줬는데 친구들이 하나씩 후기를 다 남겨주잖아요.
네.
그럼 장난 아니라더라고요. <laughs>
아, 그럼 이게 실제 경험담.
맞아요. 내가 친구들한테 얘네들이 남소 딱 받을 때 얘 어때 물어봐서 아 그럼 아, 이 남자는 어때 하면은 아니 그거 말고 그거 어떻냐고 이렇게 물을 정도로
네. 아, 그거 말고 그거.
꽤 정확해요. 아니 꽤 엄청 많이.
아,
이거는 나도 봐. <laughs>
선생님 경험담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모르죠?
아, 예, 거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laughs>
자, 그러면 그 관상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관상이라는 거는 어찌 보면은 이제 타고난 것도 좀 있겠지만은 자기가 인생에 살면서 나는 관상 이런 생각을 해요. 편견들의 집합이 아닌가? 어쨌거나 이렇게 생긴 사람하고 이렇게 생긴 사람이 있으면은 면접은 얘가 더 잘 붙듯이 편견으로 이루어진 게 관상이고, 그렇게 편견 속에 살다 보니 내 성격도 맞춰지는 거고, 그리고 타고난 부분들도 있겠죠? 어쨌거나 좀 유명하잖아요. 대머리가 정력이 좋다. 팩트거든요. 그런 것도 관상에 다 포함이 돼서 과학적이기도 하고 통계적이기도 하고 딱 그게 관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사실 꽤나 정확도가 높다고 생각하고 신점을 떠나서 아예 안 믿는 사람들, 특히나 다른 종교인 사람들, 뭐 정치인들도 관상은 꼭 볼 정도로 꽤나 정확한 통계적이고 또 내 첫인상이 어떤지를 가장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게 관상 아닌가 싶어요. 내가 살면서 가장 필요한 거, 그리고 내한테 직접 와서 이런 질문들을 하긴 어려울 거예요. 이 남자 어때요? 속궁합 어때요? 그리고 만약에 솔직히 말해서 여자들은 이런 질문들을 잘 못하시는 분도 있는데 속궁합 때문에 끙끙 앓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저한테 묻기도 좀 그렇고 친구한테 말하기도 좀 그런데 이 남자 어떤지 궁금하다. 그럼 실제로 자기가 셀프로 관상 볼 수 있도록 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남자는 흔히 두 가지 분류가 좀 나눠져 있어요.
오.
에너지라이저, 그러니까 즉 오래 하는 사람, 그리고 잘하는 사람, 이렇게 두 가지가 나눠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또 이것도 있죠. 이거는 모자이크 처리가 될 것 같은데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시간이 갈수록 점점 짧아지고 1분 컷에 30초 컷에 완전 산토끼 노래 나오는 그런 남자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남자들 관상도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나 남자친구일 때 너무 좋았는데 남편 되고 나서 꼬라지 보기도 싫어요. 이런 경우들을 좀 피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기가 조금 알아야죠, 어느 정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은 오래 가는 사람들 관상이에요. 오래 가는 사람들 턱, 참을성이에요.
네.
턱이 얇은 남자들은 참을성이 부족하고 받아주는 게 부족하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턱의 유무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턱은 참을성이 강해요. 이 남자는 기본적으로 이제 관상이라는 게 하나만 해당된다고 해가지고 무조건이 아니에요. 적어도 3개, 4개 해당되면은 아, 나 이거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턱 중요한 거죠. 사각턱인 남자. 턱이 얇은 남자들은 시간이 지나서 결혼을 해서 굉장히 토끼가 돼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턱은 정말 중요해요.
아,
턱을 유무를 많이 봐라.
네.
일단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그 사람의 코 크기는 너무 유명한 말이잖아요. 코 크기.
그쵸.
코가 얄쌍한 남자는 사실 잘하는 남자들은 코가 얄쌍한 남자들이 조금 더 많지만 오래 하고 편안하고 날 좀 보낼 수 있는 남자들은 코가 조금 큰 편이다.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또 하나, 머리카락이 M자 탈모인 남자.
예, 예.
정력이 좋고 빠딱빠딱 잘 해요.
아, 예, 예, 예.
<laughs> 예, 그래가지고 머리카락이 M자인 남자, 머리 숱이 얇은 남자, 특히나 눈썹이 너무 두껍고 진하고 짱구다. 솔직히 남자친구로는 많이 아쉬울 거예요. 성적으로는 좀 많이 아쉬워요, 그런 분들은. 그리고 개인적으로 눈썹 숱이 너무 진한 남자들은 결혼을 비추드려요. 왜냐? 그 사람들은 사회생활이 중요해서 결국 나가 돌아요. 저는 그래서 눈썹이 너무 진한 남자는 비추천. 하지만 그 사람이 경찰 쪽, 군인 쪽을 간다면은 그래도 책임감 있는 가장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이것도 나머지 관상을 다 봐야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세 가지에서 네 가지 정도 알려드렸잖아요.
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이거 정도만 해당이 되지만은 어쨌든 얼굴에는 꽤나 트러블이 조금 더 있는 남자가 조금 더 오래 가는 경향이 있어요.
아, 얼굴에 트러블이 있는 사람이 남자가 좀 더 오래 간다.
왜냐, 흔히 산유국이라는 피부, 그 피부 자체가 사주에서도 수기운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고, 그런 피부를 가져야 어쨌든 조금 성욕이 많으니까.
예. 살짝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산유국이거든요. 예.
<laughs> 맞아요. 그리고 조금 하는 부분들이 있다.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오래 가긴 오래 갈 수 있다. 꽤나 만족스러운 사이즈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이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도 잘한다는 아니에요. 이거는. 오래 간다?
음.
나에게 최대한 맞춰주기 노력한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사각적인 얼굴은 비추천드려요. 적당한 각이 져 있는 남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잘하는 관상은 조금 더 달라요. 일단은 내가 방금 전에 말했던 거는 기본적으로 이걸 가지고 있으면 결혼 생활 심심하진 않겠다 이 정도고, 나 정말 난 밤의 라이프, 난 밤의 여왕이야 해서 여러 명 인생에서 살면서 한 100명은 해봐야겠다 하는 사람들한테 추천드리는 거는 미간이 좁은 남자. 네, 눈과 눈 사이가 좁은 남자가 조금 기본적으로 이래요.
그러니까 아.
이래요. 근데 이렇게 눈과 눈 사이가 좁은데 코가 너무 작고 예쁘다. 걔는 물론
아, 예, 예, 예,
<laughs> 어쨌든 걔는 조금 말미잘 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건 비추천드리고, 내가 아까 말했던 관상하고 같이 병합이 되었을 때 그 사람은 최고 잊을 수 없는 그런 남자가 되겠죠? 미간이 일단 좁아야 돼요. 성욕이 많아야 잘 하겠죠? 왜냐, 야동을 많이 보고 복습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예습도 많이 할 거고.
네.
그렇기 때문에 눈이 튀어나온 남자, 그리고 입술이 두꺼운 남자. 사실 입술 유무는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입술이 두껍고 침을 많이 흘리고 뭐 이런 남자들이 꽤나 변태 기질이 조금 더 많아요. 보는 것도 조금 이상한 쪽을 많이 봐요. 좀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입술이 좀 도톰한 남자. 그리고 새디스트 관상이라고 <laughs> 좀 그런 쪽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런 사람들은 미간이 좁고 입술이 두껍고 눈밑이 불그스름한 남자들이 그런 거를 많이 좋아해요. 쪽제비 같이 생긴 사람들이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좋아하는 경향이 크고, 남자가 귀가 높이 있을수록 좀 자기도 해요. 잘 느껴요. 그렇기 때문에 눈보다 귀가 조금 높이 있는 남자, 연애할 땐 좋은데 결혼을 하고 나면은 너무 자기가 막 그거 하니까, 그래서 이 잘하는 남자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토끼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 연애까지는 이게 낫고 결혼은 조금 안전빵인 이런 남자들이 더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연애와 이제 결혼하는 남자의 관상은 따로다.
그렇죠. 그리고 내가 지금 말한 잘하는 사람들의 관상은 사실 결혼하기엔 좋지 않은 남자들의 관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다 해당이 돼도 턱이 너무 쪽빛하다? 이 사람은 오래 못 가요. 너무 쪽빛하면은. 그래서 그런 쪽은 별로 추천해 드리지 않아요, 저는. 일단 남자들 중에서는 이 정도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얼굴이 빨간 남자들은 토끼가 되기 좋은 조건이에요. 그래서 피부 색깔도, 관상에는 피부도 굉장히 중요해서 피부를 좋게 하고 그럴 필요가 좀 있겠다. 그리고 만약에 같이 남자랑 단둘이 공간에 있을 때 입술이 두꺼운 남자보다는 얇은 남자랑 있는 게 나를 이렇게 할 확률은 적어요. 입술이 두꺼운 남자들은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는 단둘이 있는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
음.
그 사람 성향마다 다르겠지만 만약에 내가 정말 모르겠어, 이 사람과 같이 있어도 될까? 헷갈리다면 웬만하면 입이 얇은 남자가 더 괜찮다 생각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만약에 입이 얇은데 눈깔이 겁나 튀어나왔어, 걔는 피하세요. <laughs> 관상이 하나만 알려드려서 다 좋진 않지만은 그래도 하나로 조금 더 도움이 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나 원망하지 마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이 다음 편에는 여자 편도 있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있죠. <laughs> 아, 부끄러워.